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금밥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오늘은 어제 국토부에서 발표한 주택 전매 제한 강화시킨다는 보도자료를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월 십일일 월요일 급작스러운 국토부 발표에 어제 하루 종일 많이 시끄러웠죠. 선거가 끝나고 정책 발표가 나올 수 있다는 추측들은 많았으나 분양권 전매를 강화한다는 발표는 예상하기 힘들었어요. 오월 십일일 발표 내용을 정리해보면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과 지방광역시 분양권 전매 기간을 현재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제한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매행위 제한기간을 살펴보면 투기과열지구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조정 대상 지역은 지역에 따라 육 개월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 있으며 수도권 지방광역시는 육 개월에서 이번 발표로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 전매 제한이 묶여버렸네요. 기타 민간택지는 제한기간이 없습니다. 오는 팔월부터 수도권과 지방광역시가 이번 오일일 대책 발표로 분양권 사고 파는 행위가 금지되었네요. 국토부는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을 가리지 않고 전매 제한을 소유권 이전 등기 시점으로 동일하게 만들었네요. 최근에 비규제지역인 인천, 대전 등의 분양권 거래에 피가 많이 형성되었는데 이번 발표로 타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국토부는 팔월부터 주택법 시행령 개정을 마친 후 팔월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는 단지부터 전매 제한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지금 거래되고 있는 분양권은 소급 적용되지는 않는다고 하니까 이 분양권들의 몸값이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네요. 전매행위 제한기간은 해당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된 날 계약일로부터 기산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그 기간이 삼 년을 초과할지 삼 년으로 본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삼 년 동안 전매행위 제한을 받는 거네요. 이번 발표에서 국토부는 전매행위 제한기간이 늘어나 실수요자 당첨 확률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으로 내 집 마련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발표라고 합니다. 이번 대책 발표로 저희 세종은 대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앞으로 대전 분양권 전매 제한이 저희 세종 집값에 영향을 미치겠죠. 세종이 분양권 전매로 묶여서 거래가 원활하지 않을 때 대전 분양권 시장으로 많이 넘어가셨는데 이제 대전 분양권이 전매 제한으로 묶이면 그 투자자들은 어디로 갈까요? 급하게 오일일 대책을 정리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